안녕하세요. 수업 요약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플랫폼을 달리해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줌을 떠나서 3D로 모든 것을 구현을 해 놓은 유스토리라는 플랫폼을 사용해서 수업을 진행을 해봤고요. 아이들과 지금 수업 진행한 게 이 클래스, 지금 CAL 클래스가 처음으로 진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수업을 했을 때 아이들은 굉장히 신선하게 이걸 느끼더라고요. 그럴 수밖에 없긴 한데 한 가지가 약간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서 여쭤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개발자분들한테 이 공간을 꾸밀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거를 저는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에리얼이나 클로이 같은 경우에 전에 제가 소개시켜준 플랫폼이었던 게더타운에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꾸몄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공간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꾸밀 수 있는 권한을 가지면은 이런 거를 어마어마하게 대단한 장소로 바꿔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 플랫폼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인지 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나중에 이제 알아보려고 하는데 만약 그렇다면은 아이들이 마음껏 꾸밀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재밌는데 제가 요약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고 수업 진행했던 것들을 모두 다 녹화를 했기 때문에 그걸 보내드리면 아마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땠는지 수업이. 네, 아이들이 굉장히 잘 받아들이고 재밌게 가지고 놀더라고요. 네. 그렇게 했고 줌에서는 오늘 토픽을 가지고 얘기를 해봤어요. 그래서 돈에 대한 얘기를 잠깐 아이들이 하고 싶어 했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요. 돈에 대한 거를 이제 어떤 토픽인지를 쭉 둘러보다가 아이들이 머니에서 잠깐 멈추고 그거를 한번 얘기해보면 좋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질문을 했을 때 세상에서 무엇이든 살 수 있다면 무엇을 사겠느냐 했더니 재밌는 답들이 나왔습니다. 클로이 같은 경우에는 나라를 하나 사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에리얼 같은 경우에는 사랑을 사겠다라고 말을 했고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50개 주를 다 돌 수 있는 티켓을 사겠다라고 했어요. 클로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는 서로 같이 의논을 해봤는데 좋은 선택일까? 아닐까? 이것도 얘기를 해보고 클로이한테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자기는 나라를 하나를 사서 그거를 정말 좋은 사람이 돼서 통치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좋은 성향인 것 같아요. 리더, 뭔가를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의 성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리얼 같은 경우에는 진정한 사랑을 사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솔직히 제가 더 어렸으면 그건 그냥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을 수도 있는데 진짜 만약에 개런티된 진정한 사랑이란 게 존재한다면 그걸 사는 건 정말 괜찮지 않나. 그게 가장 값어치 있는 거 아닐까 어쩌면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평생의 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레일라 같은 경우에는 꿈이 있죠. 모델이 되고 싶은 꿈도 있고 가수가 되고 싶은 꿈도 있고 해서 그런 것들을 더 키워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미국의 50개 주를 다 돌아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엇 하나 한 개를 고를 수가 없기 때문에 50개를 다 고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스토리 그 플랫폼 안에서는 무엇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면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이제 청소년기에서 사춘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오기 전에 정말 잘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아이가 사춘기를 안 겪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아이들한테 무대로 나가서 스테이지로 나가서 설명을 해봐라 라고 하고 저는 이제 가상 공간에 제 자리에 가서 앉아서 그걸 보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제 PPT 하듯이 PPT 이제 자료 보여주는 자료 없는 시청각 자료 없이 자기들이 직접 얘기를 하는 거를 듣고 있었어요. 네, 그런 시간을 오늘 좀 가지면서 아이들 최대한 발화량 나올 수 있게끔 이끌어 봤고 줌과는 또 다르게 이 유스토리에서 진행을 하니까 굉장히 재밌는 이벤트들이 일어나고 있네요. 그런 부분들도 요약을 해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랑 정말로 배 뒤집어지게 정말로 배 터지게 웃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이쯤까지 수업 요약 드릴까 합니다. Kenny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